안녕하세요 여러분, 독락서쾌 이현숙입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우리 겨울방학을 맞이한 학생들을 위해서 시간을 보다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문제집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아이들한테 글쓰기를 가르칠 때 글을 쓰고 난 뒤에 제가 직접 읽어보거나 띄어쓰기, 맞춤법, 문장의 어떤 전체적인 주어와 서술어와의 관계 등을 제가 사실은 체크하지 않습니다. 초등 저학년 학생들에게 본인들이 쓴 글에 대해서 제가 뭐 띄어쓰기, 맞춤법, 문장의 오류를 지적을 하면 학생들이 글쓰기 전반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학생들에게 글을 쓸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그 글도 본인이 읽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자기 글을 다시 읽으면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아니, 독서 논술 지도 강사가, 그것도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 걸 훈련시켜야 될 강사가 왜 맞춤법, 띄어쓰기, 문장의 구조 봐주지 않느냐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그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문법에 있습니다. 문법. 우리 보통 문법 하면 영어 문법 많이 생각하시죠? 국어 문법입니다. 우리 초등 고학년 학생들에게 영어 문법 교육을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실시하는데요. 논리적인 생각과 바른 글쓰기를 위해서는 국어 문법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 국어 문법을 가르칠 수 있는 절호의 시간은 겨울방학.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언제부터 국어 문법 시작하면 좋을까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가장 많이 시작하는 시기는 5학년 겨울방학 혹은 6학년 여름방학입니다. 6학년 여름방학 때 시작하는 건 살짝 늦은 감이 있기는 하지만 그때 시작을 해도 충분히 문법에 대해서 이해하고 익히고 중학 과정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문법 겨울방학 동안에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 그러면 문법에 대한 두 가지 설명 하나 드릴게요. 첫 번째, 문법은 어떤 학습일까요? 마치 뱀이 자기의 꼬리를 물고 돌고 있는 듯한 학습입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문법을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 음운, 음운 변동, 단어, 단어의 형태, 문장, 문장의 구성 요소, 담화 또는 국어의 역사. 국어 문법이 한 6개, 7가지 정도의 차례가 있는데 도대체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뱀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은 무엇부터 시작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든지 시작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저희 왜 줄넘기, 두 분이서 줄넘기 돌리면 한 분이 뛰어들어야 되죠. 자, 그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건 뭐죠? 뛰어들어야 되죠. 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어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의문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문장의 구성 성분부터 시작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타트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오프라인 서점에 가시거나 온라인 서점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문법책이 있습니다. 문법책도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것은 문법의 난이도를 좀 체계적으로 소개해 드릴까 생각합니다. 국어 문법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이 가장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문법책은 첫 번째는 중학국어 첫 문법 빠작이라는 문제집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이제 예비 6학년이 되는 친구들 혹은 이 겨울방학 때 하지 못했다면 여름방학 때 예비 중학 과정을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이 풀기에 알맞는 문제집입니다. 이 빠작 문제집은 동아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전체 차례를 보면 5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빠작은 단어부터 시작해서 품사로 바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구품사에 대한 설명을 하고 그 다음 이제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의문이 세 번째로 들어가서 의문 변동이 차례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문법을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가 의문 변동 파트인데 그 파트를 세 번째로 뺐기 때문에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문법책이에요. 그리고 개념을 설명을 하고 그 개념에 해당하는 기본 문제 세 문제와 파트 파트별로 모아서 한 번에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종합 정리 문제가 있어서 일단 문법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대명사를 이해하고 대명사에 관련된 기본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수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수사에 대한 기본 문제를 풀고 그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를 공부하고 나면 이것이 합쳐서 전체가 체언이라는 큰 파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문법을 처음 시작하기에 가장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동아출판사의 빠른 시작, 빠작 첫 문법, 요거 1단계로 권해드립니다. 이게 끝나면 2단계로 풀 수 있는 좋은 문제집이 미래엔 출판사에서 나온 룩입니다. 예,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단계로 풀 수 있는 책은 미래출판사에서 나온 룩 문법 책입니다. 요 문법책은 재미있어요. 요거 거꾸로 뒤집으면 놀이 됩니다. 예, 학생들이 상당히 재미있어 하는데요. 요 문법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1단계 빠른 시작, 빠작을 가볍게 끝내고 두 번째 단계로 들어서는 문법책입니다. 자, 이 문법책은 사실 첫 번째로 시작하기는 좋지 않아요. 왜냐면요, 문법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가볍고 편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 이 말은 언뜻 보시기에 문법책이 굉장히 가볍고 편하면 1번 문법책으로 푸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학생들을 가르쳐 본 경험에 비춰봤을 때 일단은 빠른 시작으로 문법의 기초가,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법에 이런 게 있구나라는 흐름을 탄 친구가 가볍고 편안하게 나온 룩을 교재로 사용했을 때 더 이해를 잘합니다. 즉 1단계 빠작을 하지 않고 룩으로 문제집을 바로 시작하는 친구들은 너무 가벼운 설명, 쉬운 설명, 라이트한 설명에 오히려 문법을 더 어려워해요. 참 재미있는 현상이더라고요. 그래서 빠작으로 조금은 어렵지만 아주 기초적인 이론을 다진 친구들이 더 재미있고 편하게 표현되어 있는 룩으로 2단계 공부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룩도 역시 차례를 제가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언어와 말소리부터 시작해서 언어의 본질, 음운, 자음, 모음, 그리고 음운 변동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빠작하고는 순서가 좀 달라요. 빠작에서는 품사부터 시작했다면 룩에서는 음운, 언어의 본질, 말소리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 4개의 국어의 규범과 역사까지 4파트로 진행이 됩니다. 편하게 받아들이고 기초가 있는 친구들에게는 재미있게 전체 중학 과정에서 다룰 수 있는 문법을 한번 접할 수 있는 가벼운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로 풀면 좋은 책이고요. 자, 요 책까지 끝낸 친구들, 자, 요 정도 되면 겨울방학 동안에 한 2권 내지 3권 국어 문제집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요거 끝내고 나면 세 번째 단계로 우리 학생들이 풀면 좋은 문법 책은 EBS 출판사에서 나온 필독 문제집입니다. 역시 문법이고요. 중학국어로 수능까지 잡는다라는 부제목이 쓰여져 있는데 필독 국어 문제집은 살짝 헤비한 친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어 문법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이 이 문제집부터 시작을 하면 문법에 대해서 부담을 가질 수 있고 문법은 내가 이해하기는 좀 힘드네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문제집 선택을 라이트하게, 그 다음에 조금 더 라이트하게, 그리고 헤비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법 문제집은요, 자세한 설명이 쓸려 있습니다. 전체 차례를 보면 언어의 본질부터 시작을 해서 역시 음운 체계를 먼저 스타트합니다. 그리고 음운 변동을 바로 들어가고 품사 들어가고 문장, 문장 성분, 한글 창제의 원리. 이 문제집의 순서도 따지면은 한 22일 정도 날짜를 잡고 풀 수 있는 문제집인데 꼭 그 순서를 지키실 필요는 없지만 이 문제집에서 가장 포인트 잡을 만한 거는요, 일단 한 파트가 시작할 때마다 재미있는 우리 학생들이 좋아하는 가벼운 일상생활의 대화나 라이트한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문법에 대한 공부를 할 건지에 대해서 스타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문법에 대한 이론을 배우고 나면 여기 꼭 수능 기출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문법이 도대체 수능에서는 어떤 문제로 나오나 하고 연습하고 접해볼 수 있고, 밑에 자세한 풀이가 나와 있어서 아, 내가 배운 음운이 수능에서는 이런 형태의 문제로 나오는구나 하고 문제 형태까지 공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집을 푸는 친구들이 5학년 겨울방학이나 6학년 여름방학을 맞이한 예비 중학생, 예비 6학년 학생들이기 때문에 수능 문제까지 완벽하게 풀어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런 문제집을 통해서 아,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구나 하고 한번 접해보게 되면 그해 수능이 끝나고 나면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는 수능 국어 문제 한 번씩 훑어보는 좋은 습관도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필독 국어 문법 문제집은 빠작을 하고 가볍게 룩을 하고 시작할 수 있는 좋은 문제집입니다. 이렇게 한 3권 정도 풀면 우리 학생들 겨울방학 알차게 끝이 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방학 끝나면 더 이상 문법을 하지 않느냐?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문법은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반복을 해야 돼요. 한글 창제의 원리를 알아야지 음운에서 모음과 자음, 단모음과 이중모음, 자음의 음운 변화를 이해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음운, 한글 창제, 별개 서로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문법의 요소들이 상당히 연결돼 있다는 걸 학생들이 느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맞춤법이라든지 문장에 있어서의 완결된, 완성된 문장의 형태가 왜 이렇게 갖추어져야 되는지를 본인들이 체계와 사고를 정립하게 됩니다. 자, 요 문법이 끝나고 나면 이제 개학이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이 문법책이 끝나기 전에 개학이 시작될 수도 있지만 개학 이후에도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면서 문법 문제집은 늘 계속 풀어나가야 합니다. 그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 문법책은 네 번째 단계인데요. 조금 더 헤비해지겠죠? 이번에도 미래출판사의 룩입니다. 뒤집으면 놀. 중학과정 룩을 끝내시고 바로 연결하지 마시고요. EBS의 필독 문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친구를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친구도 역시 라이트합니다. 자, 그러면 독락서쾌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우리 아이들과 문법 문제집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 그 패턴 눈치채셨죠? 예, 그렇습니다. 약간 heavy, light, heavy, light, heavy, light입니다. 문제집이 구성이 쉽고 설명이 쉽다 그래서 무조건 좋은 문제집은 아니에요. 그만큼 설명이 적고 구성이 짧게 되어 있으면 우리 학생들이 이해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본 헤비한 문법 책으로 약간 기초를 다지고 라이트한 문제집으로 기초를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죠. 지금 이 미래출판사의 룩도 중학과정 다음에 바로 이어서 하지 마시고요.
EBS 필독을 하나 넣으셔서 조금 진지하게 문법을 진행하시고 난 다음에 가볍게 또 룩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문법책 학생들에게 권해드릴 단계는 이투스북의 일단락, 교학사 출판사의 중학국어 문법입니다. 자, 어떠세요? 딱 보셔도 사실 이 친구가 중학국어 문법이라고 쓰여 있지만 거의 고등 과정에 알맞은 아주 알찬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투스 출판사의 일단락은 고등국어 문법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요렇게 문법책을 차분하게 하나하나 파트 파트 풀어가다 보면 문법에 대해서 서로서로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지 문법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문법책을 읽을 수 있다는 말 이해하세요? 제가 이제 학생들과 수업을 해보면 자, 어간에 어미가 붙고 어근에 어근이 붙어서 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어간, 어미, 어근, 접두사, 접미사 이런 문법적 용어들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되고 문법책을 편하게 쭉 읽습니다. 근데 초기에 처음 국어 문법을 시작을 할 때는 어간이 뭐고 어미가 뭐고 접두사가 뭐고 접미사가 뭐고 이 용어 자체가 파생어, 복합어, 합성어 이런 말 자체가 낯설어서 문법 문제집을 읽는 것 자체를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과 국어 문법을 공부하실 때는요, 살짝 heavy, light, heavy, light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한다는 생각으로 문법을 접근을 하시면 중학교 2학년, 3학년쯤 되면 우리 학생들 정말 국내에 나와 있는 문법책 중에는 거의 이해하지 못할 문법책이 없는 단계까지 올라갑니다. 저 경우에는 학생들하고 한 중학교 한 3학년 정도 되면 매번 수능 문법 문제집만 풉니다. 기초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기초를 반복하지 않고 이런 문제집보다는 수능 기출 국어 문법책으로 문법을 공부합니다. 겨울방학 동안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다음 학기 또는 우리 학생들의 사고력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생들의 사고력, 이해력, 그리고 논리력, 분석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국어 문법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거고, 그러한 문법 바탕 위에 글쓰기, 첨삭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문법을 이해하는 친구에게는 글쓰기, 첨삭을 해도 학생들이 아, 이거는 문법적인 거를 내가 수정을 하면 되는구나 라는 이해를 하는데, 문법을 배우지 않은 친구들에게 오류를 지적을 했을 때는 자기의 생각, 자기의 글 쓰는 스타일이 잘못됐다라는 위축된 생각을 해서 글쓰기 자체를 부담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법 공부이지만 글쓰기 지도의 기초 지식이기도 합니다. 글쓰기를 지도하고 싶으시다면 문법부터 다지고 문법을 이해한 상태에서 우리 학생들의 문장을, 단어를, 그리고 어휘의 선택을 하나하나 문법적 관점에서 같이 설명을 하면서 이해를 시키면 글쓰기에 대한 자신감도 잃지 않고 문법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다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겨울방학 보다 알차게 우리 아이들과 시간 보내시고요. 국어 문법 꼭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독락서쾌 이현숙이었습니다. 좋아요와 팔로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